융합의 유희왕 리뷰. 오늘은 유희왕을 크게 아우르고 있는 설정, 이중인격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분명 똑같은 캐릭터인데 전혀 다른 느낌을 풍기는, 마치 다크 버전으로 패치라도 한 것 같은 이 모습은 유희왕의 개성이자 매력 포인트입니다. 그럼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죠. 언제나 그랬듯이 영상 내에 등장하는 카드, 아, 이게 아니죠. 오늘은 그냥 편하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유희왕에서 두 가지 인격을 가진 캐릭터는 총 3명입니다. 두 인격이 공존할 수 있는 건 천년 아이템의 힘입니다. 따라서 셋 다 천년 아이템과 관련된 자들이죠. 겉모습만 보면 단순히 보통의 캐릭터와 개쎄 보이는 캐릭터의 조합이니까 다 비슷해 보이지만 이들이 공존하는 방식이 조금 다릅니다. 셋 중에 말 그대로 공존을 하는 캐릭터는 유우기 하나뿐이고 나머지는 착한 인격과 악한 인격 사이에 힘의 우위가 존재합니다. 공존이라기보다는 한쪽이 다른 쪽을 지배하는 것에 가깝죠. 이 차이는 두 인격이 서로 소통을 하는가에서 발생합니다. 유우기도 초창기에는 어둠의 유우기와 단절된 모습을 보여줍니다. 두 인격이 소통하는 장면은 카이바와 페가서스 성 앞에서 펼쳐진 듀얼에서 처음 등장했습니다. 어둠의 유우기는 카이바가 목숨을 잃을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승리에 눈이 멀어 카이바를 공격합니다. 유우기는 어둠의 유우기와 강제 체인지하여 자신의 라이벌이자 신관 세토이자 키사라의 사랑이자 오벨리스크 거신병의 소유자이자 카이바 코퍼레이션의 사장이자 모쿠바의 형이자 모쿠바의 아버지나 다름없던 카이바의 목숨을 구합니다. 페가서스와의 듀얼에서는 유우기 쪽에서 어둠의 유우기에게 말을 거는 데에 성공하죠. 듀얼이 잘 풀리지 않자 괴로워하던 어둠의 유우기가 마음속에서 들려오는 파트너 유우기의 목소리를 듣게 되죠. 파트너 유우기는 어둠의 유우기가 밖으로 나와 있는 동안 몇 번이고 마음속에서 어둠의 유우기를 불렀지만 닿지 않았다고 이야기합니다. 결국 또 다른 인격이라는 건 자기 안에 존재하는 것이기 때문에 자기가 그 인격의 목소리를 들으려고 하지 않으면 들리지 않는 거죠. 이날 이후 어둠의 유우기와 파트너 유우기는 서로 소통하게 되었고 페가서스와의 듀얼에서는 마인드 셔플을 사용해 함께 대항하는 모습도 보여줍니다. 배틀시티 편에서는 이렇게 나란히 앉아서 대화하는 장면이 나올 정도로 두 사람의 관계는 돈독합니다. 두 인격이 하나의 육체를 나눠 쓰면서 좋은 콤비를 이루게 된 케이스죠. 바쿠라는 좀 다릅니다. 애니 속에서 어둠의 바쿠라는 본체 바쿠라를 숙주라고 표현합니다. 그 말은 자신이 바쿠라에게 기생하는 존재라는 걸 의미하죠.
어둠의 바쿠라는 천년링에 깃들어 있던 영혼입니다. 이 녀석의 정체는 3000년 전 이집트의 도적왕 바쿠라입니다. 천년 아이템을 처음 만든 건 어둠의 유우기, 즉 아템의 아버지였던 아크나무 카논이 파라오로 있을 때였는데요. 천년 아이템을 만들기 위해서는 인간의 영혼을 제물로 바쳐야 했습니다. 파라오 밑에 있던 신관 아크나딘은 이 제물을 위해 바쿠라가 살고 있던 마을인 쿨 에르나 마을을 불태웁니다. 이때 수많은 사람들이 희생되었고 이들의 영혼으로 천년 아이템이 만들어지게 되죠. 바쿠라는 쿨 에르나 마을의 생존자였습니다. 사실 쿨 에르나 마을에 대한 일은 신관 아크나딘이 독자적으로 벌인 일이었고 파라오는 천년 아이템을 위해 사람들이 희생당했다는 사실을 모르고 있었지만 피해를 입은 사람에게 그런 건 중요하지 않겠죠. 천년 아이템을 만든 사람이 누구든 없애버리고 싶지 않을까요? 하지만 어둠의 바쿠라는 등장할 때부터 줄곧 천년 아이템을 노리는 캐릭터입니다. 그것도 7개 다 모으는 게 목적이라고 당당하게 말하고 다니죠. 천년 아이템을 만들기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이 희생되었는데 그런 천년 아이템을 모으러 다닌다는 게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이건 어둠의 바쿠라가 단순히 참변에서 살아남은 한 개인이 아니라 이때 원한을 가진 채로 죽어갔던 모든 영혼들의 사악한 기운이 모여서 만들어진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나중에 밝혀지게 되지만 어둠의 바쿠라의 진짜 정체는 대사신 조크였죠. 7개의 천년 아이템과 함께 봉인되어 있던 존재였기 때문에 그토록 천년 아이템에 집착했던 것입니다. 처음에는 자신을 이렇게 만든 사람에 대한 한 개인의 원망과 분노였겠지만 나중에는 그 원한이 너무나 커져서 본래의 목적마저 상실한 채 사악한 기운 그 자체만 남게 된 것이죠. 바쿠라가 아템을 공격하기 위해 희생된 영혼들을 조종하는 장면은 바쿠라가 이들의 원한을 모두 대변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반면 쿨 에르나 마을을 불태운 장본인인 아크나딘을 원한의 대상이 아니라 단순히 자신의 목적을 위한 도구 정도로만 생각하는 장면은 원한 따위는 아무래도 상관없는 순도 100%의 악마가 되어버렸다는 걸 보여줍니다. 이런 어마무시한 존재 앞에 선한 바쿠라가 뭘 할 수 있을까요? 어둠의 바쿠라의 뜻대로 조종당할 뿐입니다. 선한 바쿠라는 어둠의 바쿠라의 때의 모습을 전혀 기억하지 못하고 이걸 굉장히 괴로워합니다. 어둠의 인격에게 조종당하는 자신을 차라리 죽여달라고 말할 정도죠. 쿨 에르나 마을의 영혼들이나 신관 아크나딘과 마찬가지로 선한 바쿠라 역시 어둠의 바쿠라의 목적을 이루기 위한 도구에 불과합니다. 유우기와의 배틀시티 8강전에서 마지막 공격을 앞두고 패배할 위기에 처했을 때 어둠의 바쿠라는 선한 바쿠라를 밖으로 내보냅니다. 유우기에게 부상당한 선한 바쿠라를 보여줘서 공격을 망설이게 하려는 속셈이었죠. 하지만 결국 어둠의 바쿠라는 이 비겁한 작전을 거둬들입니다. 그리고 자신이 밖으로 나와 그 마지막 공격을 맞습니다. 이건 언뜻 보면 어둠의 바쿠라가 선한 바쿠라를 위해서 한 행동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어둠의 바쿠라가 자신의 숙주를 잃고 싶지 않아서 한 행동일 뿐입니다. 기생하는 존재는 숙주가 없이는 살 수 없으니까요.
천년잉의 능력명이 Parasite Mind인 것도 두 바쿠라의 관계를 잘 설명해주고 있죠. 마리크는 어떨까요? 마리크가 어떻게 보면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이중인격과 가장 가까울 수도 있습니다. 마리크는 단독 영상으로 만든 적이 있으니 궁금하신 분들은 설명란의 링크에서 찾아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간략하게 말하자면 무덤 수호 일족으로서 지하세계에 갇혀 살면서 고통스러운 의식까지 받아야 했던 자신의 운명에 대한 분노가 결합체가 되어 탄생한 것이 어둠의 마리크입니다. 이것만 보더라도 같은 이중인격 캐릭터인 유우기와 이 둘은 결이 많이 다르다는 걸 알 수 있죠. 둘 다 기본적으로 부정적인 감정에서 시작된 캐릭터니까요. 마리크 파트는 바쿠라와 비교해보면서 살펴보는 것이 어떨까 합니다. 마리크는 유우기를 죽이기 위해 자신이 가진 천년로드의 힘을 이용합니다. 하지만 여러가지 계획이 실패로 돌아가자 비슷한 목적을 가진 바쿠라와 손을 잡게 됩니다. 바쿠라의 목적은 천년 아이템이었기 때문에 자신이 유우기를 죽이는 것을 도와주면 천년 로드를 내어줄 것을 요구하죠. 마리크는 그러겠다고 대답합니다. 유우기의 목숨을 빼앗을 수만 있다면 천년 아이템 따위 얼마든지 포기할 수 있다는 태도입니다. 자신의 목적을 위해서 그 이외의 것들은 사람이든 물건이든 죄다 도구 취급한다는 싸패스러운 모습은 똑같지만 바쿠라는 천년 아이템 자체가 목적이었다면 마리크는 천년 아이템조차도 도구 취급합니다. 유우기를 죽인다는 것도 충분히 끔찍한 일이지만 사실 바쿠라에 비하면 귀여운 수준입니다. 바쿠라는 7개의 천년 아이템을 다 모아서 대사신 조크를 부활시킨 다음 세상을 다 쓸어버리겠다고 했거든요. 그도 그럴 것이 어둠의 바쿠라의 탄생은 3000년을 거슬러 올라가야 하지만 마리크는 현재의 마리크가 만들어낸 존재잖아요. 기껏해야 10년도 안 됐을 겁니다. 악의 스케일에서 차이가 날 수밖에 없죠. 바쿠라는 자신이 원하는 천년 아이템을 얻기 위해 유우기 편에 붙었다가 마리크의 편에 붙었다가 아니면 자신이 직접 나서거나 하면서 굉장히 계산된 움직임을 보여주지만 마리크는 파괴 그 자체를 즐기는 광기의 살인마처럼 보입니다. 둘 다 나는 악당이다라는 걸 최대한 어필하는 극악무도한 비주얼을 갖고 있지만 혓바닥을 내밀고 다니는 이 괴상한 모습은 마리크만 갖고 있습니다. 마치 짐승을 연상시키는 듯한 이 표정은 마리크가 이성적으로 행동하기보다는 악한 본능에 충실한 캐릭터라는 걸 잘 보여줍니다. 마리크는 자신의 아픔을 같이 짊어졌던 리시드가 있었기 때문에 마음속의 어둠을 잠재운 채 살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임시방편이었을 뿐 마음속의 어둠을 완전히 없애주진 못했죠. 본체 마리크일 때에도 유우기에 대한 분노에 사로잡혀 여러가지 만행들을 저지릅니다. 하지만 이건 리시드가 미처 다 막지 못한 분노들이 스멀스멀 새어나온 수준이었고 주인격은 여전히 선한 마리크였습니다. 하지만 리시드가 쓰러지고 나서 분노를 막아주던 것들이 모두 사라졌고 어둠의 마리크가 밖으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이때부터는 바쿠라와 마찬가지로 마리크도 어둠의 인격에게 지배당하는 상태가 됩니다. 다만 행동력을 전혀 가지지 못하는 선한 바쿠라와는 다르게 마리크는 다른 사람의 몸을 빌려 이리저리 다니면서 어둠의 인격에 대항합니다.
슝 해줄게.
유우기처럼 사이좋은 모습은 아니라도 어쨌거나 대화를 하긴 해요. 지분으로 따지자면 한 9대1 정도 되겠네요. 어둠의 마리크는 본체 마리크가 탄생시킨 존재이기 때문에 그 최후 또한 본체 마리크에 의해 이루어집니다. 마리크가 스스로의 운명을 받아들이고 죄를 인정하였기 때문이죠. 어둠의 마리크는 본체 마리크의 의지에 밀려 어둠의 듀얼의 제물이 되었고 유우기의 일격을 맞고 완전히 소멸합니다. 세 인물을 카드로 비유하자면 유우기는 두 인격이 완전히 독립적으로 존재하면서 한 육체를 공유하는 두 머리의 썬더 드래곤이라면 한쪽이 다른 쪽을 완전히 잠식해버린 바쿠라는 기생충 파라사이드. 처음엔 하나였지만 마음속의 어둠 때문에 둘이 되어버린 마리크는 탐욕과 무욕의 항아리 정도일까요? 여담으로 7개의 천년 아이템 중 3개는 사악한 기운을 담고 있어서 이 아이템의 소유자들은 사악한 기운에 지배당하게 된다고 합니다. 마리크는 천년 로드의 사악한 기운으로 사람을 죽이려 했고 바쿠라는 천년링의 사념 때문에 온 세상을 날려버리려고 했는데 밀레니엄 아이를 24시간 끼우고 다니면서도 어둠의 인격을 만들기는커녕 꼴랑 회사 하나 먹겠다고 달려든 게 전부였던 이 녀석은 대체 얼마나 인격자인 건가요? 융합의 유희왕 리뷰는 계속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